자, 현재 지금 일곱 시 사십육 분 오월 일일 첫 번째 작업 복원하러 왔습니다. 자, 창틀에 여기 담배를 피시다가 불이 붙어서 심하게 훼손되었는데 이걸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창틀 복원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다음 집으로 이동해 보실까요? 티비 탈거하고 티비 구멍 난 것들 보수하고 그리고 이제 전기 선 좀 정리하러 왔습니다. 자, 지금 오전 열한 시 티비 철거하고 구멍 뚫린 것들 복원해드리고 티비 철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전기 시공, 오늘 제가 베란다랑 세탁실에 전기 작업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 현장 끝나겠습니다. 열한 시 오십삼 분 떨어진 분들 용접해서 붙일 거고요. 요거 꺼서 복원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. 여기가 마지막 작업입니다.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작업이 지금 한 시 십사 분, 오늘 세 번째 작업까지 마무리됐습니다. 마지막 거는 스텐 용접 작업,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